기초를 단단히 세워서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의 마음이 천국 복음이야. 예수의 마음이 구원이야. 그 마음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주님의 마음을 구하려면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 기도가 내 기도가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나를 도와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묵상해야 돼. 그것을 그 기도로, 그 말씀으로 묵상하고 기도하다 보면 그 말씀이 바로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와져. 그 병 낫게 해주시고 가난을 구제하게 해주시고 죽은 자도 살려주시는 주님의 음성, 말씀 안에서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암송할 때 그 말씀 속에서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할 때 천사가 수종들어서 안 되는 것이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믿음의 기초예요. 지금 우리가 믿음의 시작, 믿음의 기초를 지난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믿음을 가지려면 믿음의 기본 자세가 어떤 것이어야 되나? 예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 예수님 하나님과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말한 것을 그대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다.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과 기도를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이루어주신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어디에 계셔? 내 안에 계신다. 이게 믿음의 기초야. 내 안에 계신 그분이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여러분 안에 계시는 거야. 이것을 완전히 알고 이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거예요. 내 속에 계신 그분이 일하셔서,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그분의 능력이야. 그분에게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초는 내 안에 계신 그분을 믿어야 돼. 딴 얘기 믿으면 안 돼. 그분을 믿으시기를. 거기서부터 믿음이 싹 트는 거예요. 믿음이 어디까지 가야 돼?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누가 어떻게 살아야 돼? 어제까지 하는 얘기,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으로 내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야 돼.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셔야 돼.
악령이 나를, 마귀 사탄이 나를 데리고 가면 지옥이야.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여 가면 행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깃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손이 행복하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믿음의 기초를 단단히 바로 세워서 믿음의 기초대로 기도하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요한복음 4장을 보면 물세례를 받아. 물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마태복음 14장 21절 말씀을 보면 먹은 사람이 여자와 아이 외에 5,000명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병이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는 이적과 기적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여기서 남자만 5,000명이라는 거는 뭐 여자 어린아이들을 다 포함하면 우리 숫자대로 얘기하면 몇몇 명씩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이적과 기적을 보면서 다 예수 믿는다고, 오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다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신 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은 몇 명이었어요? 120문도라고 그러잖아. 수만 명 중에 120명만 구원받았어. 그래서 구원이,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한 거예요. 수만 명 중에 120명만 구원받았어. 오늘날도 마찬가지. 수만 명이 예수 믿어도 그 중에 구원받은 사람은 120명이었다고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 여러분, 하늘나라 가는 것이 거리나 개나 다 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기초를 단단히 세워서 기왕에 믿으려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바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가 날 따라온 것은, 예수님 말씀하셨어. 내가 그리스도 너희 생명을 구원해 주신 메시아로 너희가 날 따라온 것이 아니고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저 사람 따라다니면 먹을 것, 물고기 2마리, 떡 5덩어리로 수만 명을 먹인 그런 능력이라면 난 저 사람 따라가 다니면 행복하게 살겠다라고 하는 기복신앙으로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으로 예수를 믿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대로 믿으면 이런 기적을 우리에게도 이루어주셔. 그러나 순서는, 믿음의 기초는 예수를 믿어야 될, 복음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육신으로 사는 자와 복음으로 사는 자가 있어. 오늘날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육신의 생각으로 지금 자기가 신앙생활 이렇게 하면 잘 되겠다, 이렇게 하면 자녀가 잘 되겠다, 자기 생각으로 지금 기도하고 있어. 그 기도는 응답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지만 축복의 방법은 복음으로 내 안에 계신 그분을 신뢰하고 믿어야 우리에게 그분의 성품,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해서 그 마음이 구원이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기도해야 응답된다는 이 기본적인 사실을 알고 이 새벽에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면 말씀을 읽은 사람은 그 기도의 응답을 말씀으로 주셔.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문제가 있는 사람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연상시키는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먹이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게 만드셔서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여러분의 가정에 가난이 부해지고 물질이 풍부해지고 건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라는 것이지 그냥 누구처럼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거 주세요, 이거는 육신의 기도야. 육신의 기도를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기도의 응답을 듣고 나면 나에게 말씀을 주셔. 그 말씀을 암송하고 있다 보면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내가 응답했노라고 하는 음성이 들려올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기도하면 삶의 구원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먹지 못하면 그건 육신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서 말씀해 주시는 두 번째 언약을 이루어주시는 예수님이 복음이야. 복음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나에게 축복의 말씀을, 이루어지는 말씀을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 여러분의 삶 속에 실제로 문제가 됐던 것이 나아질 줄로 믿습니다. 암병이 고쳐질 줄로 믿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 영원히 사는 것은, 행복하게 사는 것은, 천국에 가는 것은 복음으로 사는 자가 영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을 받는 자는 어떻게 사는 건가? 아들을 보고 믿어야 돼. 요한복음 6장 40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 아멘. 아들을 보고 믿어야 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내가 영안의 눈으로 보고 그 말씀을 듣고 그렇게 믿어야 영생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독생자이신, 똑같은 얘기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 우리에게 주셨어.
이는 독생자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한다는 거예요. 구원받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을 보면 영생이 어떤 것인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자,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는 게 영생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알아야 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 이 새벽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알면 구원받는 거예요. 알면 영생을 받는 거예요. 알면 천국 가는 거예요. 너무 쉬워. 자기 생각대로 성경 말씀을 자기 생각대로 해석하니까 오류가 생기는 거야. 그리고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을 들으라고 그랬어요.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고 그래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그냥 듣고 오늘 스쳐나가면 또 내일 아침에 보면 또 확 거야. 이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어가야 돼. 아, 내 말을 들어야 된다. 이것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말은 성경 안에서만 말씀하시니까 내가 내 소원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라면 성경 안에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소원의 말씀이 들어있어. 그 말씀을 하루 종일 묵상하면 그 소원을 아뢰면 그 말씀 속에 주님이 이제 네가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으니, 하나님의 마음을 들었으니, 그것을 들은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했으니, 하루 종일 암송한다는 건 고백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영생이, 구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기도의 방법이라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복된 주의 사랑교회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봐야 돼. 먼저 내 안에 계신 그분을 영안의 눈을 열게 해주셔서 그분을, 영적인 그분을 보게 해달라고. 그분이 보게 해주신다고 그분이 말씀하셔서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한다고 그랬어. 함께하는 사람은 볼 수가 있어. 주님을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래 요한복음 17장 3절에 그분을 알아야 된다고 그랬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말씀하면 들어주시는 응답하는 하나님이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도 하나님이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인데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내가 알아야 돼. 확실히 알아야 돼. 암송하면서 알아야 돼. 그게 그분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알고 그분을 내가 만나서 보고 그리고 그분이 하신 말씀을 내가 온전히 내게 이루어질 줄을 믿어야 돼. 저분이 알고 저분이 창조하신 그분이 낫는다고 하면 낫는다는 것을 내가 알고 믿어야 돼. 그리고 주님의 입에서 지금 내가 필요한, 딴 사람 뭐 좋은 얘기, 유식한 얘기가 아니라 내가 필요한, 내가 간구한 내 남편을 내가 살려달라고 하는 그 기도를, 그 살려준다는 말씀을 내가 지금 들어야 돼.
그리고 그 말씀을, 그 생명이 생명나무야. 아멘. 생명나무를 뭐예요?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읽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입에서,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안에만 생명이 있어. 그 생명나무를 먹어야 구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새벽에 이게 믿음의 기초야. 이 믿음이 확실하게 기초가 단단히 박혀야 돼. 그 생명을 먹어야 그 생명으로 내가 산다, 낫는다, 잘 된다, 축복받는다, 행복해진다. 그 생명, 주님의 마음에서 신의 성품이 나와, 하나님의 성품이 나와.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나도 온전하게 살 수가 있다. 아멘. 인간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온전해질 수가 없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 인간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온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내 속사람. 아멘. 그 사랑은 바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안에서 말씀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먹게 되어 있어. 그 생명의 말씀을 먹으면 주님의 성품으로 내가 바뀌어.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하나님의 빛으로 내가 바뀌어지는 거야. 어? 그러면 그 사랑, 그 아가페 사랑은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진다. 십계명을 이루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뭔 줄 아세요? 아담이 무슨 죄를 지었어요? 생명나무가 되시는 예수님을 먹어야 되는데 어떤 걸 먹었어요? 사람의 말을 먹었어. 하와의 말을 먹었다고. 하와의 말을 들었어. 하나님보다도 아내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이 죄를 지은 거예요. 아담은 누구 말을 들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여자 아내의 말을 들었어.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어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누구 말을 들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에게 아들을 준다고 그랬어. 그런데 누구 말을 들었어? 아내 사라 말을 들었어. 사람 말을 들었어. 그래서 누가 나와? 원수 이스마엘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요약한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쉬운 얘기야. 하나님의 말씀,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경 안에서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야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고 그랬는데 그 축복을 어떻게 해줬는지 내가 이제 연구해서 내 생각으로 사람 말 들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사람 말 듣고 신앙생활하는 사람 많아. 어? 사람 말 듣고 십계명을 지켜라. 부모에게 잘해야 너희가 순종해야 된다. 여기 있는 담임 목사 말 듣고 순종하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 잘 들어야 돼. 이 말 잘못 들으면 오해가 돼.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잘해야 돼. 잘해야 되는데 내 안에 계셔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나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공경하다 보면 내가 피곤하면 공경 안 해. 내가 피곤한데 내 우선순위는 모성본능이 있기 때문에 내 새끼가 먼저야. 부모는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내 새끼가 지금 미치고 좋아서 내 새끼 거는 내 재산 모든 걸 다 줘. 그러나 부모는 내가 필요하다, 어디가 아프다, 병원에 간다고도 병원 치료비 안 줘. 왜 내 새끼는 쓸데없는 거 다 사줘도 내 부모에게는 안 줘. 그게 인간의 마음이야. 순종해야지. 부모에게 효도해야지. 그래서 효자상도 주고 하는 건데 인간의 마음에 감동을 줘서 하는 것은 작심삼일이라고. 돈 없으면 못 하는 거야. 그러나 자식을 위해서는 모성본능이 있기 때문에 자식을 위해서는 뭐 피를 팔아서라도 자식을 먹여 살려. 어디 가서 뭔 짓을 하더라도 자식을 위해서는 잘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야. 그걸로 사랑하고 순종하고 개병시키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야. 주님 주시는 순수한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원수를 사랑했던 아가페 사랑으로, 순수한 마음, 변함없는 그 마음, 일편단심의 마음으로 부모를, 아내를, 형제를 사랑해라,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사람 말 듣고 감동받아서 오늘 설교 참 은혜 받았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 여러분에게 어떻게 해야 복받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선생, 유치원 선생이야. 이걸 듣고 여러분 스스로가 주님의 마음을 가져서 주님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효도하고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그 말씀을 주님에게 들어야 되는데 순서가 다르다는 거예요. 성경을 묵상하면 주님이 내 안에서 말씀해 주셔. 그 말씀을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부터 감동을 받으라는 거야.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의 입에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외에는 생명이 없어, 구원이 없어. 언약은 두 가지 언약이야. 육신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이게 모세 율법으로 처녀각으로 사는 사람은 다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그랬어. 내 생각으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 생각은 나는 날마다 죽어야 돼. 두 번째 언약, 복음을 믿음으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기초야.
아멘. 주여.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의롭고 거룩하고 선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원수라고 그랬어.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믿고 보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이 이제 구분이 되어져? 구분이 되어진다는 건 말씀이 들어온다는 얘기야. 여러분, 사랑을 해야지, 순종해야지. 그 방법이 내가 하느냐, 사람 말 듣고 내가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 주시는 주님의 생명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하느냐가 다른 것이다. 여기에 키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 언약을 믿으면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이 일하셔. 아멘. 인간이 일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은 빈틈이 없이는 없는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노력하면 밥은 먹어. 그렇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은 하늘의 능력이 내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의 기초야. 복음을 알려면 이 기초를 단단히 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성령, 응? 성령이, 성령 받은 사람이, 악령 받은 사람, 성령 받은 사람, 네 번째 성령이 하시는 일은 뭐냐? 하나님이 아버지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성경 안에서 가르치시고 성경 안에서 생각나게 해주신다고. 성령은 그 일을 하셔. 성령은 예수님만 가르쳐 주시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만 증거하시는 분이야. 그래서 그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암송하고 묵상하면 그것을 기억나게 만드셔서 내가 필요할 때 그 말씀을 내게 적용시켜 주셔서 예수님이 이런 분이니까 예수님 앞으로 가면 네가 이렇게 복을 받는다고 가르쳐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야. 성령님은 예수님을 가르쳐 주셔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가르쳐 주셔서 그분이 일하시게 만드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을 보면 그 성령이 어떤 성령인가? 첫 번째가 뭐냐면은 성령이 바로 사람의 몸 안에 육체 안에 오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이 많아. 지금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서 성령, 예수님이 내 육체 안에 지금 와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바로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다섯 번째, 악령 받은 사람이라고. 요한일서 4장 3절을 보면 예수께서 내 안에, 내 육체 안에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악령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계신 그분이 성령을 받은 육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사람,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확실히 아는 사람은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이것을 모르는 사람은 성령 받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 받지 않는 사람은 뭐예요? 마귀로부터 악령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 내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은 세상 어떤 신보다도 가장 큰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마귀를 이길 수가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4장 5절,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는지라. 이게 하루 종일 세상 얘기를 하는 사람은 어디에 속한 사람? 어디에 속한 사람? 악령, 마귀에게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얘기, 하루 종일 세상 얘기만 하는 사람, 하루 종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사람. 하루 종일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세상 얘기만, 세상 얘기를 하려면 청산유수부터 잘해. 여기 있는 목사보다 말을 더 잘해. 그 사람은 어디에 속한 사람? 악령에 속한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을 아는, 요한일서 4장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우리의 말을 듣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 사람은 우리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 받았는가 악령을 받았는가를 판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고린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 5절에서 너희가 믿음을, 복음을 믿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우리 스스로가 테스트해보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면, 그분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날마다 그분을 보지 못하면, 그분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살지 못한다면 너희는 버리운 자다, 지옥 갈 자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본다, 안다, 믿는다, 이 모든 것은 성령께서 역사하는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고백, 이 말씀 읽고 말씀 종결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아멘.
주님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 남은 여생 승리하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행복한 인생, 행복하게 살아가는 자녀 손을 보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 속에서 착한 일을 시작한 이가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날까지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 주실 줄을 믿으면서 사는, 날마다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coughs> 주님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이 새벽에 나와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사업장을 풍성하게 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둠이 떠나고 병마가 떠나는 놀라운 역사가 이 시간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이든지 주님의 마음으로 구하면 죽은 자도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으로 기도하는 오늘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